잘 라떼야.
먼저 가 있어.
어. 아이고.
자고.
제품에 대해서 이제 더 몰라요.
그러니까.
네.
이거 먹어보자.
근데 아이폰으로 받는 게 나아요. 왜냐면 안드로이드는 버전이 많이 붙여져요.
인스타에 올려야겠다.
진짜 내린 거야, 포인트. 아, 예. 근데 그 사람이 내림으로써 다 처지는 게.
너무 신기하다.
뭐가?
우리가 즐겨봤던 유튜버의 카페를 간다는 게.
저기 있다.
어디?
1조 턱.
보여?
어.
여기서?
뭐야?
여기서 안 보이는데?
아, 그래. 1조 타입니다.
어? 일주어터다. 진짜 신기하다. 일주어터 카페.
야, 너 쓰레기 냄새 맡지 마. 지금 연예인 보러 가야 되는데 쓰레기 냄새 맡고 있어. 안녕하세요.
어?
강아지 데리고 가도 되죠?
네?
강아지 데려가도 되죠?
네네네.
우리 감시당하는 중이야?
어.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하고요. 따뜻한 바닐라 라떼 하나 하고 시나몬 크로플 하나요. 오늘 사장님 안 나오시나 보다.
2시쯤에 온다고.
2시요?
네.
지금까지 기다려야 돼 그러면?
아, 너무 일찍 왔다. 너무 일찍 왔다.
이거 안고 있어야 되지? 뭐야.
5분부터 나만까지 있는데. 옳지.
이것도 실망해.
잘했어, 라떼. 잘했어, 너. 누워있어. 이거만 나 입술이 좀 젤리 먹는 건 아닌데 뭔가 딱딱해진 느낌이야, 입술이. 올라가네? 거기 자리 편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맛있겠지. 난 못 먹지롱.
캥거루야?
미어때. 미어때요?
망했다.
뭐가?
그냥. 맛있다. 들고 있어봐.
그거 그렇게 만져도 돼?
어때요? 어때요? 라떼야. 좋아하는데? 산타가 좋은가 봐, 얘도. 라떼도 산타를 좋아했었어.
근데 오늘은 노래가 안 나오네요.
아, 이게
너무 고요해서.
사장님이 운전할 때 틀면 끊기거든요.
운전할 때 뭐라고?
출발했나 봐요.
운전할 때 끊긴다고.
저희는 그냥 유튜브.
이게 팬티인가?
너도 그 꺼내버려?
나 화장실 갔다 올래.
안 돼.
왜?
안 추할 수도 있어.
빨리.
안 돼.
이따 너무 흥분해가지고 방광 조절 실패로
어. 오줌 쌀 수도 있어?
요실금 나오면 어떡해.
고맙습니다.
이렇게 하고 헐.
아, 여기 왔어.
요즘 문 앞이야.
네, 맛있게 드세요.
아니면 여기로 이렇게 하면 안전하게 되겠다. 이렇게 두 개 끝으로 하면 되지 않을까?
야, 너의 귀여움을 어필해 빨리.
어? 말하고 삐딱
네, 안녕하세요. 라떼요, 라떼.
고마워.
고양이 냄새 나나?
고양이 냄새 나서 그런가? 고양이 환장해서 그런가 보다.
아, 고양이 좋아해요?
네.
아, 진짜요?
난리 나요.
난리 나요, 고양이.
많아, 진짜? 안녕? 여기 안 추워? 바다?
좋은가 봐. 혹시 저희 같이 사진 찍어도 사람이요?
아, 네네, 그럼요.
됐어.
뭐 먹을래?
아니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제가 감사하죠.
감사합니다. 혹시 김현우라고 아세요?
어? 연우요?
네, 연영과.
응. 어, 저랑 동기예요.
제 친구예요.
에? 우리 동갑이에요?
고등학교 친구예요.
헉, 진짜로?
네, 고등학교 친구예요.
연우 강아지 키우잖아요.
네, 날라.
날라.
헉, 대박. 학교 다닐 때 조금 친했는데 뭐 딱히 그렇게 연락 많이 안 하고.
아, 그랬어요? 그냥 두루두루 잘 지내가지고 알 거라고 막 그러더라고요.
와, 대박.
학교 다닐 때부터 성격이 너무 좋으셨다고.
아, 아니요, 아니요. 아, 연우가 그랬어요?
네.
아, 짜식. <laughs> 또 동기여가지고. <laughs> 결혼하신 거예요?
네.
헉, 대박, 빨리 하셨구나.
네, 남편 친구 음.
여기 일하는 친구들도 다 경희대 연영이거든요.
아, 그래요?
그래서 연우랑 다 알 거예요.
제 동생이 그 주연님 구독자 몇십 명? 몇백 명 때부터 봤대요.
아, 진짜요?
근데 같은 경희대 다닌다고 뭔가 더 동질감 들어서 계속 챙겨봤나 봐요.
아, 아, 진짜요?
근데 여기 일하시는 직원분 중에 같이 교양 수업 들었던 사람 나온다고 너무 신기하다고.
아, 진짜요? 아, 국제캠 다니세요?
네.
아, 진짜로?
네네. 교양 수업을 그 연극영화과
그러고 보니 연우가 한 번 안 놀러 왔네요.
저도 오늘 여기 온다고 하니까 나도 한 번도 안 간 데를 가냐고.
<laughs> 네, 그래요. 어때, 건강해. 고마워.
일부러 오늘 왔는데 어 좋아하는데
간식 같은 거 먹어요? 별론가? 괜찮아요?
살쪄서.
아.
살쪄가지고 <laughs> 다이어트 중.
세상에, 나도 힘든 거 하는구나. <laughs> 감사합니다.
강아지도 네. 나 라떼 미워.
왜?
주연스 보러 가서 주연스한테 으르렁했어.
어. 이리 와. 아빠랑 놀자. 아빠랑 놀자.
쟤 안 이뻐.
내가 놀아줬으니까 이제 나 찾지 마 이제. 나 편집해야 된다고. 라떼는 찾아도 돼. 슝! 라떼 화장실. 화장실. 아야. 아!
왜?
아.
괜찮아?
아니야, 안 괜찮아.
왜?
피나. 아.
나가, 나가 있어. 나가, 나가.
응?
라떼가 내 눈물을 닦아줬어.
왜 울어, 근데?
이거 봐. 우리 영상 어떻게 크리스마스 영상 올려야 된다고 이리 알았대요.
아, 저 왜 계속 실패하지? 응?
너 유튜브 접으면 어떡해? 어?
이번 기회에 유튜브 접을래.
진짜 유튜브 접을 거야?
의욕을 상실했어.
어떡해. 우리 라떼랑 양평 가서 살아야 된다고.
그거랑 유튜브랑 무슨 상관이야. 추출이 안 돼. 새해 첫날부터 이게 무슨 봉변이야.
첫날은 아닌데.
첫날이야.
너 유튜브 접을 거야?
응.
안 돼.
이번 기회에 접어야겠어.
안 돼. 우리 유튜브로 수익 내서 유기견들 후원도 하기로 했잖아.
어느 세월에 해. 아!
그래도 언젠간 열심히 하다 보면은 기부할 정도는 모이겠지. 그냥 서러워서.
너 근데 아까 왜 울었어? 뭐가?
우리 크리스마스 영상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사람들이랑 그 재밌는 걸 공유할 수 없어서 슬퍼.
그랬어?
어떡해. 어? 너 왜 이렇게 태평해?
태평양이야.
아, 어떡하냐고. 너 법무법인 태평양이야? <laughs>
왜?
야, 왜 이래? <laughs> 라떼 뭐 한 거야? 어? 라떼 너무 뭐했어?
아, 진짜 저거 왜 안 돼? 아,
왜?
왜 추출 안 되냐고.
여보, 나 머리 아파.
응. 왜?
스트레스 받았어.
Arms, but now we're here and I'm all in. And I wonder about you, 'cause I can stay till the morning, stay till the dawn, but just hold me now.
지랄하면서 사냥한 줄 알았어.
오, 뭐 저렇게 세게 부딪힌대?
I wanna be so much better whenever you're around. I wanna say something clever to
햄 먹고 싶은 거 아니고? 햄 먹고 싶은 거 아니고?
쟤네 모여있는 거 너무 귀여워.
get in your mind.
<laughs>
'Cause right now we're not together and I lose my way then.
너무 귀여워. 모여있어.
Oh, I feel so much better whenever you're around, whenever you're around.
Ready? Go turn on.
예.
야, come, turn on.
Yeah. Whenever you're around.
Ready? Go turn on, turn on. Ready, go turn on.
Whenever you're around.
자동, 자동, 자동. 자동. Ready, go turn on, turn on. Yes.
오.
다 드셨어요? 다 드셨어요? Ready? Turn on. 예, 됐어.
Is it too late to feel you?
여기까지. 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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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어. 됐어.
Is it too late to tell you about how much I'm sorry for the things I have done, for the things I never
친구들한테 얘기해줘. 햄 나오는 굴이 있다고.
이거 찔 수 있을까?
did?
너무 높지 않아?
But I promised you
찔 수 있겠다?
바닥에는
I'd never let you go.
바닥에 놓지, 이거.
라떼 왔어?
So don't let go.
라떼 재훈이한테 가.
Close to me.
라떼 재훈이한테 가.
Don't let go.
재훈이한테 가. 재훈이.
Close to me.
라떼 재훈이.
My body's waiting for you.
재훈이. 재훈이.
I know your body's been waiting
옳지. <laughs>
너 아빠가
too. I wanna be so much better whenever you're around. I wanna say something clever to get in your mind. 'Cause right now we're not together and I lose my way then.
자세가 왜 그러니?
Oh, I feel so much better whenever
앉아야 하나 말아야 하나.
라떼 come.
you're around, whenever you're around.
Yes! 됐다. 터치.
Yeah. Whenever you're around.
하나 두고 만나면?
Whenever you're around. Whenever you're around, yeah.
자,
Whenever you're around.
완전 바닥. 바닥.
라떼 가자. 가자. 라떼 집에 가자. 고생하셨습니다.
라떼야.
왜 안 가?
Flowers everywhere.
그렇죠.
Maybe there is a star with your name.
그래, 그렇죠. 뛰지도 않았는데
One thing I know is that there should be.
Ready? 오케이, go! 예, come on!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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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There is no one who has a heart as pure, no, not like yours.
예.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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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Ready? 오케이, go! Front cross! 아, 뒤로 돌아가면 반씩. 다시. Front cross! Yes! Come on, come on! Go! Side! Turn!
Dreaming of you.
Come on, go! Yes, come on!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Ready?
Dreaming of you. Dreaming of you.
Come on!
Dreaming of you.
허들 안 넘기, 허들 안 넘기, 허들 안 넘기.
Dreaming of you.
빠지기.
Dreaming of you.
예.
Dreaming of you.
호흡 맞춰요, 호흡 맞춰요. 쳐다보면서. 그렇죠.
What if the world had more of your smile?
예, 그거예요. 제가 딱 준비되고 뛰어 가세요. One step, one step turn, one step, yes, 또.
What if the wind could spread your love?
예, 예, 예. 그거예요, 그거예요.
What if your sweetness could reach everyone? There'd be no wars.
되게 잘.
Dreaming of you. Dreaming of you. Dreaming of you.